자, 이 문제를 보세. 다항식 에프엑스를 세 다항식 x, 엑스 마이너스 일, x 플러스 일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가 각각 오, 팔, 사일 때 에프엑스를 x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일, x 플러스 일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는 그랬네. 그럼 나머지를 구하는 거네. 그치? 다항식 에프엑스 몇 차인지 모르는데 요 삼 차 다항식으로 나눴을 때의 나머지. 그러면 어떤 다항식을 차수가 정확히 얼마인지 아는 다항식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는 어떻게 하는 걸까? 그치? 구하는 게 이거기도 하고 그 개념을 배웠는지 공식은 좀 이상하잖아. 떠올려 보는 거지. 그랬더니 배운 게 있어. 나머지 정리에서. 아, 나머지 정리에서는 좀 그렇고 어, 그 파트에서. 음, 이렇게 이 안에 물론 나머지 정리는 들어있지만 여하튼 이 얘기를 음, 구하는 게 나머지인데 결국 이렇게 걸려 있는 거니까 저거를 식으로 표현하면은 에프엑스는 항상 구하는 거 먼저 분석하잖아. 이렇게 에프엑스는 이렇게 몫을 지엑스라고 한번 해볼까. 여기서는 나머지가 뭐가 있겠지 그러면 안 되고 나누는 게 구체적으로 삼 차니까 나머지는 항상 한 차수 작은 모양으로 적어준다고 했지. 잘 알고 있지? 그래서 에이비씨를 구하면 이렇게 나머지를 쓰면 되는 거야, 이제. 근데 어떻게 구할까, 이제? 어. 아, 생각해보니까 이 얘도 모르고 얘도 모르고 좀 문제가 여하튼 음, 모르는 거니까 문제가 있어. 그래서 어떻게 하지 고민을 하고 있는데 힌트가 힌트가 뭐가 있냐면 그 다항식 에프엑스를 이렇게 어, 이런 말이 있단 말이야. 그 이 말을 해석하면 에프엑스를 얘로 나누면 나머지가 오, 얘로 나누면 나머지 팔, 얘로 나누면 나머지가 사 이런 뜻이지. 그럼 딱 여기 있는 내용이 딱 뭐냐면 여러분이 배웠던 나머지 정리 얘기잖아. 어떤 다항식을 일 차인 다항식으로 나눴을 때 그때 나머지가 얼마. 그러면 이때 나머지 정리가 떠오르는 거지. 그래서 뭐가 나와 저기서? 여기 적어볼까? 에프 일이 오란, 아, 에프 영이구나. 영으로 나눴으니까 x로 나누니까 영 되는 x가 영이잖아. 에프 영이 영으로 나눈 게 아니고 오고 영 되는 x가 일이니까 에프 일이 팔이고 영 되는 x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에프 마이너스 일이 사인 거지. 이렇게 이 세 개의 힌트가 생겼어.
우리는 이 식에서 이 세 개의 힌트를 이용할 생각을 해야 되는 거지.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어? 가만히 보니까 아, 에프 영이란 얘기는 영인데 영 대입하면은 영이 돼버리고 영 대입하고 뭐가 되겠네. 에프 일은 일 대입하는 거니까 x 대신에 일, 어, 여기 영 되네. 일 대입하는 거. 에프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일 대입하는 거. 아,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또 영이고. 아, 그걸로 푸는 거네. 이해하지? 그럼 이제 여기서 이 식으로 에프 영을 구해봐. 에프 영. 얘 때문에 몽땅 영이지. 지 영이 얼마인지 몰라도. 이거 영, 영이지. C만 남지. C가 온 거네. 그치? 그 다음에 에프 일 구해보자고, 이제 에프 일. 일 넣었어. 여긴 영이잖아. 얘 때문에. 일 넣었으니까 A 플러스 B 플러스 C인데 C가 방금 위에서 오였잖아. 이게 에프 일인데 팔이야. 그래서 A 플러스 B는 삼이 나오는 거지, 이렇게. 그치? 마지막으로 에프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보면 얘 때문에 전체가 영이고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A 마이너스 B, C는 오였지, 플러스 오. 이게 사인 거지, 이렇게. 그럼 여기서는 A 마이너스 B가 마이너스 일이 나오겠네. 그치? 그러면 어떻게? 두 개 더해서 나누기 이 하면 A가 나오잖아. A가 얼마? 일인 거지. A가 일이니까 B는 이가 나오겠지. 그러니까 C는 오였고. 그럼 문제가 원하는 나머지는 결국 에이엑스 제곱 A가 일, 비엑스 B가 이니까 씨엑스, C가 오. 이게 답이겠지. 그럼 이런 답이 이 번에 있네. 잘 이해하지? 그 정리하면 먼저 구하는 녀석을 이거는 나머지 정리로 바로 쓸 수가 없단 말이야. 그래서 아, 나누는 식이 삼 차면 나머지를 한 차수 작은 모양으로 적어놓고, 그리고 힌트를 봤더니 이런 나머지 정리가 나오니까 나머지를 구하려던 이 식에서 영, 일, 마이너스 일을 아, 이용할 수 있다 라고 판단이 들면 쭉 풀어가는 거지. 잘 알겠지?